기업의 목적은 이윤 추구이죠. 항상 더 많은 고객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이렇게 로고나 사명을 새롭게 바꾸는 rebranding을 진행하는 것도 인식과 세대가 변한 소비자들에게 외면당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새로움에 대한 추구, 이것은 인간의 기본 욕구 중 하나입니다. 익숙한 것보다는 새로운 자극에 더 민감하고 강력하게 반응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걸 경험할 겁니다. 지난주에도 옷을 구입했는데 옷장을 막상 열어보니까 어때요? 입을 옷이 없습니다. 또 내가 자주 쓰는 기능은 정해져 있죠. 매주 문자 보내거나 전화하는 정도의 기능인데 매년 새로운 스마트폰으로 교체해야만 마음이 새로워진다고 느낍니다. 더 나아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전과 다른 존재로 인식되기 위해서 개명을 하거나 심지어는 성별을 바꾸기도 하죠. 매일 아침마다 화장을 하면서 외모의 새로움을 추구합니다. 심지어는 요즘에 차를 바꾸면 인생이 새로워진다는 광고도 등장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우리는 지속적으로 새로운 것을 추구할까요? 인간은 이상향이라는 것을 추구합니다. 손을 뻗으면 곧 닿을 것 같은 이상향이 바로 눈앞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상향은 바로 우리가 매일 소비하는 어떤 브랜드나 물질들입니다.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브랜드로 자신의 이상향을 충족하려고 하죠. 그런데 그것을 내가 소유하는 순간 현재 이상향은 어떻게 됩니까? 저만큼 멀어지고 또 다른 이상향이 우리에게 손짓을 합니다. 이리 와. 왜냐하면 우리가 꿈꾸는 이상향은 존재할 것 같지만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힘든 현실에 대한 부정과 도피에서 발생하는 신기루일 가능성도 높지요. 그런데 성경에서도 우리가 새로움에 대한 열망을 가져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다른 차원의 새로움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고 합니다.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하여. 네, 새롭게 되는 출발점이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외모나 환경이나 액세서리나 장식품이나 의류나 최신 스마트폰이나 전기 자동차 같은 것들이 우리 새로움의 출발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 것들은 다 이 세상의 이 세대가 추구하는 것들입니다. 성경은 뭐라고 했죠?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시죠. 이 세대는 새롭게 되는 기준이 눈에 보이는 어떤 것에 달려있는 것처럼 말합니다. 그러나 그런 것은 낡아지고 속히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추구해야 될 새로움은 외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입니다. 골로새서 3장에서는 마음이 새로워진 새 사람은 그 사람의 지식까지 새로워진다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새롭게라고 하는 말은요, 로마서 12장 2절의 새롭게와 같은 헬라어 단어입니다. 자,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지식에까지 새로워질 수 있습니까? 고린도후서 5장 말씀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가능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마음이 새롭게 된 사람만이 참된 새로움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새로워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합니다. 이것이 삶에서 드리는 영적 예배이고 우리가 소망하는 다음 세대의 예배자의 모습입니다. 2010년 이후에 태어난 세대를 일컬어서 알파 세대라고 하죠. 여러분이 각 부서에서 만나는 어린이들이 알파 세대입니다. 내년엔 중학생으로 알파 세대들이 진학합니다. Z세대 다음에 태어난 세대이므로 다시 알파벳 처음으로 돌아가서 붙여진 이름이면서 또한 부모 세대의 풍족함을 바탕으로 강력한 소비력을 지녔다는 의미에서 알파 세대라고 불립니다. 알파 세대의 부모는 1980년대에 태어난 밀레니얼 세대입니다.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은 강한 자기애이죠. 이런 부모에게서 자랐기 때문에 알파 세대는 더욱 강한 자기애의 특징을 보입니다. 세상의 중심이 누구? 나라고 믿습니다. 저출산으로 형제자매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더욱 두드러지죠. 강한 자기 중심성은 또 어디로 연결이 되냐면 아이러니컬하게도 낮은 자존감으로 연결됩니다. 나라고 하는 브랜드에 몰두하기 때문에 유명한 유튜버와 틱토커를 선망합니다. 불완전한 자기 안에 갇혀 있으므로 불만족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터넷의 발달로 신제품과 새로운 인플루언서에 대한 정보의 접근은 아주 무한대로 넓어졌죠. 대상이 그냥 국내만이 아니라 전 세계의 무대로 넓어졌습니다. 세상의 브랜드가 주는 새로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효기간이 짧습니다. 자기 자신으로 꽉 차있는 알파 세대의 마음, 이 마음이 예수님을 만나 새롭게 변화되어야 합니다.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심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이, 그것이야말로 알파 세대가 추구해야 될 새로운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2023년 커리큘럼을 Brand New Me, 예수님으로 새로워진 나, 나를 새롭게 하는 내 짝꿍 예수님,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자기 자신 안에 갇히지 않고 예수님으로 새롭게 되어서 영원한 새로움을 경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기도하면서 2023년도 우리 다 함께 다음 세대 부흥을 외치며 달려갑시다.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 7M, 이것은 개혁주의 신학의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회복하기 위해서 시작된 운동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백석총회는 종교개혁의 뿌리를 둔 개혁주의 신학이 성경보다 신학을 더 우위로 삼으면서 점차 생명력을 잃게 되었음을 각성하고 진정한 생명 회복을 위해서 7가지의 실천운동을 주창하게 되었습니다. 7가지의 운동인 신앙운동, 신학회복운동, 회개용서운동, 영적생명운동, 하나님나라운동, 나눔운동, 기도성령운동은 성경의 가르침을 기반으로 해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전 영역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심을 실현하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각 운동들의 구체적인 내용을 삶에서 적용하고 실천할 때 예수님의 복음의 생명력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2023년 백석총회 커리큘럼은 저희가 매년 그래왔듯이 두 부분으로 나뉩니다. 첫째 부분은 1, 2월 달이죠. 1, 2월 달에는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을 명확하게 배울 수 있도록 매주 한 가지의 운동을 말씀과 함께 깊이 있게 익히고 적용해 볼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우리 다음 세대들이 실제적으로 삶 속에서 7대 실천운동을 스스로 고민하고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도록 모든 예배와 공과 콘텐츠를 기획했습니다. 두 번째는 3월부터 12월 달까지인데요. 이때는 7대 실천운동을 새로움이라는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예배와 공과에 녹여내서 삶에 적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회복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전과는 다른 영적 새로움을 얻기 때문이죠. 자, 2023년 커리큘럼은 이제 우리 다음 세대들에게 생명을 얻어서 새롭게 변화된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것에 대한 성경 속 해답을 찾을 수 있도록 할 것입니다. 7M 커리큘럼을 통해서 다음 세대들이 일상의 삶 속에 나타나는 생명의 열매를 맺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안녕하세요. 백석 예꼬클럽의 최계란 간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백석 예꼬클럽 2023년 새로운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또한 백석 예꼬클럽을 처음 사용하시는 교회들을 위해서 예배 그리고 콘텐츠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백석 예꼬클럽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기 원하시는 분은 10월 29일 토요일부터 1월 28일 토요일까지 오프라인으로 여러 지역에서 진행되는 백석 다음 세대 목회계획 세미나에 참여하시기를 추천해 드립니다. 예배 및 공과 시연도 진행하기 때문에 백석 예꼬클럽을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백석 다음 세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주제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번 백석 예꼬클럽의 커리큘럼 주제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로마서의 말씀과 같이 우리 아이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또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않기 위해서는 또한 우리의 다른 것이 아닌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만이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기에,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기에 우리 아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으로 변화되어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실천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긴 커리큘럼입니다. 그래서 우리 유아 유치부 아이들에게 가장 친한 친구와 같이 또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며 생각하는 짝꿍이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우리의 짝꿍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짝꿍이신 예수님을 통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기 위한 이번 커리큘럼은 이렇습니다. 1월과 2월에는 백석총회 기본정신인 개혁주의 생명신학 7대 실천운동을 기반으로 구성된 커리큘럼입니다. 1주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중에 사람을 가장 특별하게 창조하신 것, 그리고 이 땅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신 문화명령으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2월부터 8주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계속해서 아름답게 다스리기 위해 7가지 실천운동을 유아유치부 어린 수준에 맞게 구성하여 전달합니다. 2주와 8주간 아이들에게 전달하는 백석총회 기본 정신인 7대 실천운동을 짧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신앙운동입니다. 신앙운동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유일한 기준이 되며 우리는 성경을 따라 살아가야 함을 아이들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신학회복운동입니다. 신학회복운동은 특별하게 아이들 수준에 맞추어 학문회복운동으로 변경하여 아이들에게 공부의 이유와 목적을 회복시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공부의 이유와 목적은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임을 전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회개 용서 운동입니다. 회개 용서 운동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서로를 용납하며 하나가 되어야 함을 아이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네 번째로 영적 생명 운동입니다. 영적 생명 운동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외에는 우리를 살릴 수 있는 것이 없기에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한 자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을 아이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 나라 운동입니다. 하나님 나라 운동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든 영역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되심을 실현하는 운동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 나라 운동인 것을 아이들에게 전하게 됩니다. 여섯 번째로 나눔 운동입니다. 나눔 운동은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이웃에게 나누는 것으로 구원의 기쁜 소식도 나누며 더 나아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모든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도성령 운동입니다. 기도성령 운동은 앞에서 나눈 6가지 실천 운동을 실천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기도를 통하여 성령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을 구해야 가능케 됨을 다루고 있는 것으로 아이들에게 기도하며 성령님의 능력을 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을 전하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2월 3주차까지 예배를 드리고 난 뒤에 9주차 2월 마지막 주 예배는 7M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다양한 활동과 예배를 통해 7가지 실천운동을 복습하며 결단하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세븐엠 페스티벌은 백석 다음 세대에만 있는 특별한 활동으로 작은 성경학교와 같이 제공되는 진행 순서와 또 게임 방법, 이미지 자료들을 활용하셔서 특별한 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아이들은 세븐엠 부스를 돌고 활동하며 또한 거기서 받은 스티커로 나만의 세븐엠 카드를 만들게 됩니다. 특별하게 세븐엠 카드 뒷면을 AR 카메라로 촬영하게 되면 짜루와 폴랄라가 등장하고 세븐엠 말씀 chant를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세븐엠 페스티벌로 아이들에게 특별한 추억과 또한 말씀이 오래 기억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다른 부서도 백석 교재를 사용하고 계신 교회가 있다면 백석 홀리키즈와 백석 홀리틴즈와도 세븐엠 페스티벌을 연합으로 드릴 수 있게 제공됩니다. 2월 마지막 주 예배를 교회학교 연합예배로 기획하여 더욱 다채로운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3월에서 12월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커리큘럼입니다. 7대 실천 운동이 분명하게 드러나진 않지만 7대 실천 운동이 녹여져 있는 커리큘럼입니다. 마음이 새롭게 되는 어린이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실천적인 커리큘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3월은 기독교 신앙의 근간이 되는 성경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신앙은 말씀 위에 세워져야 하기에 세븐엠 이후 3월은 아이들과 성경에 대해 배우며 성경의 주인공이신 예수님에 대해 배우게 됩니다. 4월과 6월의 키워드는 실천, 사랑, 관계입니다. 2분기에는 성경을 지식으로만 아는 것이 아닌 실천하며 행동하는 것, 또한 따라가야 함을 배우고 그것을 가장 가까운 가족, 선생님, 이웃들에게 실천하며 더 나아가 아이들의 관계 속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배우게 됩니다. 7월과 9월의 키워드는 기도, 제자, 나눔입니다. 3분기에는 먼저 기도에 대해서 나누게 됩니다. 특별히 주기도문을 세분화하여 아이들에게 자세하게 전달하고 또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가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자란 스승을 닮아가고 배우는 것, 그리고 우리가 제자가 되어 우리가 받은 은혜와 복을 이웃들에게까지 섬기는 모습을 배우게 됩니다.
10월과 12월의 키워드는 전도, 감사, 예수님입니다. 마지막 4분기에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복음을 전하는 전도의 목적과 이유를 자세하게 배우고 특별히 친구를 초청하여 복음을 전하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1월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는 것. 그리스도인의 삶은 감사의 삶이 되어야 함을 배우게 되고, 다시 오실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며 그 예수님을 소망하는 것에 대해서까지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한 해 동안 백석 예꼬클럽의 커리큘럼은 1월과 2월은 백석총회의 정신인 7대 실천운동을 집중적으로 배우고, 3월과 12월은 7대 실천운동이 녹여있는 실천에 관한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커리큘럼 내용은 영상 아래 링크를 통해 다운로드하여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커리큘럼이 담긴 저희 백석 예꼬클럽의 예배 순서는 이렇습니다. 예배 순서는 크게 네 가지 순서로 나뉘게 됩니다. 오프닝, 주제활동, 설교, 결단의 순서로 나누게 됩니다. 오프닝의 시작은 예꼬클럽송으로 시작합니다. 예꼬클럽송은 신체 운동 지능과 음악 지능을 자극하여 예배의 문을 여는 시간입니다. 예배 전 분주한 상황에 예꼬클럽송을 크게 틀어주면서 아이들에게 예꼬클럽 친구들 모여라! 라고 외칩니다. 그러면 아이들이 다 같이 모여 신나게 체조하면서 몸도 풀고 주의도 집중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예배가 시작됩니다. 그 이후 찬양 율동 시간이 이어지게 되는데요. 백석 예꼬클럽에서는 7대 실천운동 말씀이 담긴 말씀 chant 한 곡과 상반기, 하반기 찬양 앨범으로 제공됩니다. 교회 수준에 맞게 찬양 율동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 이어지는 시간에는 카운트다운인데요. 카운트다운은 리듬감 있는 배경음악과 함께 힘찬 목소리로 다 함께 10부터 0까지 거꾸로 세며 주제에 대해 외치며 예배의 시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0 하고 외칠 때 오늘 예배의 주제에 대한 호기심이 극대화됩니다. 그 이후 나온 주제를 함께 외치면서 주제를 전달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주제활동 시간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주제활동은 다중지능 활동과 바이블송, 기도 시간으로 구성됩니다. 다중지능 활동은 예배의 주제를 8가지 다양한 다중지능 활동과 연결하여 다중지능을 자극시키는 동시에 주제의 핵심 내용을 강조하고 간단한 게임, 만들기, 활동 등을 통해서 어린이들로 하여금 말씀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게 하는 시간입니다. 다중지능 활동에 필요한 지도안은 다운로드 자료인 예배 및 공과 인도안 파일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중지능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넘어가는 마무리 멘트입니다. 활동 이후 주어지는 마무리 멘트를 통해 아이들에게 한 번 더 호기심을 자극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하나님께서 이 땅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가장 특별하게 만드신 것이 있다고 해요. 우리 예배를 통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해요. 와 같은 멘트로 진행하게 됩니다. 다중지능 활동 후에는 바이블송을 하게 됩니다. 바이블송은 매달마다 주제 말씀을 정하여 각 구절을 간단한 멜로디와 율동으로 암송하는 시간입니다. 멜로디가 있는 바이블송, 멜로디가 없는 Bible chant 두 가지 버전을 사용하여 아이들이 말씀을 더 쉽고 오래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 후 기도송을 통해 아이들과 함께 찬양하고 대표 기도자가 나와 기도하게 됩니다. 이제 메시지를 전하는 설교 시간입니다. 설교 영상으로 짝꿍 스토리를 보여주게 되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준비한 짝꿍 스토리는 말씀 문열기와 성경 스토리를 하나로 구성한 것이 특징입니다. 말씀 문열기와 성경 스토리가 하나가 되어 짜로와 폴랄라가 성경 스토리 중간에 등장하여 어떤 선택을 할지 또는 성경 이야기가 진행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필요할지를 선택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 아이들은 짜로와 폴랄라와 함께 선택하고 또 함께 문제를 풀어가며 더욱더 성경 이야기에 관심을 갖게 되고 성경 이야기를 그냥 시청하고 끝나는 것이 아닌 성경 이야기의 내용을 계속해서 생각하며 말씀을 더 깊게 알아가게 될 것입니다.
성경 스토리를 본 후 설교자가 나와 직접 설교를 합니다. 설교 예시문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설교 예시문을 참고하시어 각자의 교회의 어린이들의 수준에 맞게 다듬어 설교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제공해드린 설교 예시문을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겠습니다. 설교 예시문은 다운로드 자료에서 사역자들을 위한 자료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결단의 시간은 복습 퀴즈, 주기도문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습 퀴즈는 예배에서 배운 말씀을 복습하는 복습 퀴즈입니다. PPT로 제공하여 선생님과 직접 소통하며 문제를 풀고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복습 퀴즈는 설교 시간에 보았던 짝꿍 스토리 이미지를 활용하여 퍼즐 맞추기, 틀린 그림 찾기, 또한 다른 그림 찾기, OX 퀴즈, 그림자 찾기 등 어린이들이 좋아하는 문제 방식을 사용했습니다. 복습 퀴즈를 통해 더욱 재미있게 복습하여 아이들은 더 말씀을 오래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복습 퀴즈에 대한 예시 지문도 설교 예시문 마지막에 넣어 설교자가 함께 진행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예배의 마지막은 예수님이 알려주신 기도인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주기도문 또한 길어서 암기하기 쉽지 않기에 간단한 멜로디를 붙여 주기도문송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백석 예코클럽의 컨텐츠가 구성된 예배 자료는 다운로드형으로 제공됩니다. 백석 다음 세대 홈페이지에서 매월 15일 그 다음 달 자료가 업로드됩니다. 16일 이후 다운로드 받으셔서 예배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사용하는 워크북은 분기별로 배송되게 됩니다. 3개월씩 묶여있는 공과로 아이들은 예배를 드리고 난 후에 교사 선생님과 공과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됩니다. 공과 구성은 배운 말씀을 다시 복습하는 성경 이야기 페이지와 문제를 풀어가며 말씀을 생각해보고 결단하는 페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새로워진 공과에는 매월 1회 교사 선생님과 같은 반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보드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아이들은 성경 이야기의 인물을 게임의 말판으로 만들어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스페셜 카드를 놓는 자리에 도착하게 되면 배운 말씀이 요약되어 있는 카드를 이야기 순서에 맞게 자리에 놓으며 진행하게 됩니다. 아이들은 이 과정에서 말씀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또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매월 1회 AR 증강현실 워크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교사 선생님의 카메라를 통해 워크북을 인식하게 되면 워크북에 짜루와 폴랄라가 등장하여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전달해 주게 됩니다. 지금까지 2023년 커리큘럼과 예배 순서, 공과 순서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백석 예꼬클럽 친구들이 이 세대를 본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가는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백석 예꼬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